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의 화재안전기준 NFSC 101. 제3조 정의. 1. 소화약제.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에 사용되는 소화 성능이 있는 고체, 액체 및 기체의 물질. 2. 소화기. 소화약제를 압력에 따라 방사하는 기구로서 사람이 수동으로 조작하여 소화하는 다음 항목의 것. 가. 소형 소화기. 능력 단위가 1단위 이상, 대형 소화기의 능력 단위 미만인 소화기. 나. 대형 소화기. 화재 시 사람이 운반할 수 있도록 운반대와 바퀴가 설치되어 있고 능력 단위가 A급 10단위 이상, B급 20단위 이상인 소화기. 3. 자동 확산 소화기. 화재를 감지하여 자동으로 소화약제를 방출, 확산시켜 국소적으로 소화하는 소화기. 4. 자동 소화장치. 소화약제를 자동으로 방사하는 고정된 소화장치로 형식 승인이나 성능 인증을 받은 유효 설치 범위, 설계 방호 체적, 최대 설치 높이, 방호 면적 등을 말한다. 이내에 설치하여 소화하는 다음 항목의 것. 가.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 주거용 주방에 설치된 열발생 조리기구의 사용으로 인한 화재 발생 시 열원, 전기 또는 가스를 자동으로 차단하며 소화약제를 방출하는 소화장치. 나. 상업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 상업용 주방에 설치된 열발생 조리기구의 사용으로 인한 화재 발생 시 열원, 전기 또는 가스를 자동으로 차단하며 소화약제를 방출하는 소화장치. 다. 캐비넷형 자동 소화장치란 열, 연기 또는 불꽃 등을 감지하여 소화약제를 방사하여 소화하는 캐비넷 형태의 소화장치. 라. 가스 자동 소화장치. 열, 연기 또는 불꽃 등을 감지하여 가스계 소화약제를 방사하여 소화하는 소화장치. 마. 분말 자동 소화장치. 열, 연기 또는 불꽃 등을 감지하여 분말의 소화약제를 방사하여 소화하는 소화장치. 바. 고체 에어로졸 자동 소화장치. 열, 연기 또는 불꽃 등을 감지하여 에어로졸의 소화약제를 방사하여 소화하는 소화장치. 5. 거실. 거주, 집무, 작업, 집회, 오락, 그 밖에 이와 유사한 목적을 위하여 사용하는 방. 6. 능력 단위. 소화기 및 소화약제에 따른 간이 소화용구에 있어서는 법 제36조 제1항에 따라 형식 승인된 수치를 말하며 소화약제 외의 것을 이용한 간이소화용구에 있어서는 별표 2에 따른 수치를 말한다. 7. 일반 화재, A급 화재란 나무, 섬유, 종이, 고무, 플라스틱류와 같은 일반 가연물이 타고 나서 재가 남는 화재를 말한다. 일반 화재에 대한 소화기의 적응 화재별 표시는 A로 표시한다. 8. 유류화재, B급 화재. 인화성 액체, 가연성 액체, 석유 그리스, 타르, 오일, 유성도료, 솔벤트, 레커, 알코올 및 인화성 가스와 같은 유류가 타고 나서 재가 남지 않는 화재를 말한다. 유류화재에 대한 소화기의 적응 화재별 표시는 B로 표시한다. 9. 전기화재, C급 화재. 전류가 흐르고 있는 전기기기, 배선과 관련된 화재를 말한다. 전기화재에 대한 소화기의 적응 화재별 표시는 C로 표시한다. 10. 주방화재, K급 화재란 주방에서 동식물유를 취급하는 조리기구에서 일어나는 화재를 말한다. 주방화재에 대한 소화기의 적응 화재별 표시는 K로 표시한다. 제4조 설치기준, 소화기구 설치기준. 1. 특정 대상물의 설치 장소에 따라 별표 1에 적합한 종류의 것으로 할 것. 2. 특정 소방 대상물에 따라 소화기구의 능력 단위는 별표 3의 기준을 따를 것. 3. 제2호에 따른 능력 단위 외에 별표 4에 따라 부속용도별로 사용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를 추가하여 설치할 것. 4. 소화기 설치 기준. 가. 각 층마다 설치하되 특정 소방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한 개의 소화기까지의 보행거리가 소형 소화기의 경우에는 20m 이내, 대형 소화기의 경우에는 30m 이내가 되도록 배치할 것. 다만 가용성 물질이 없는 작업장의 경우에는 작업장의 실정에 맞게 보행거리를 완화하여 배치할 수 있으며 지하구의 경우에는 화재 발생의 우려가 있거나 사람의 접근이 쉬운 장소에 한하여 설치할 수 있다. 나. 특정 소방대상물의 각 층이 2 이상의 거실로 구획된 경우에는 가목의 규정에 따라 각 층마다 설치하는 것 외에 바닥 면적이 33제곱미터 이상으로 구획된 각 거실, 아파트의 경우에는 각 세대를 말한다. 에도 배치할 것. 다. 삭제.
5. 능력 단위가 2단위 이상으로 되도록 소화기를 설치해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간이소화용구의 능력 단위가 전체 능력 단위의 2분의 1을 초과하지 아니하게 할 것. 다만 노유자 시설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6. 소화기구, 자동확산 소화기를 제외한다. 는 거주자 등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소에 바닥으로부터 높이 1.5m 이하의 곳에 비치하고 소화기에 있어서는 소화기, 투척용 소화용구에 있어서는 투척용 소화용구, 마른 모래에 있어서는 소화용 모래, 팽창 질석 및 팽창 진주암에 있어서는 소화질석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보기 쉬운 곳에 부착할 것. 7. 자동확산 소화기는 다음 항목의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가. 방호 대상물에 소화약제가 유효하게 방사될 수 있도록 설치할 것. 나. 작동에 지장이 없도록 견고하게 고정할 것. 2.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1. 주거용 주방 자동소화장치는 다음 항목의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가. 소화약제 방출구는 환기구, 주방에서 발생하는 열기류 등을 밖으로 배출하는 장치를 말한다. 의 청소 부분과 분리되어 있어야 하며 형식 승인받은 유효 설치 높이 및 방호 면적에 따라 설치할 것. 나. 감지부는 형식 승인받은 유효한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다. 차단장치, 전기 또는 가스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라. 가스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탐지부는 수신부와 분리하여 설치하되 공기보다 가벼운 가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천장면으로부터 30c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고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를 사용하는 장소에는 바닥면으로부터 30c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마. 수신부는 주위의 열기류 또는 습기 등과 주위 온도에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사용자가 상시 볼 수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 2. 상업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는 다음 항목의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가. 소화장치는 조리기구의 종류별로 성능 인증을 받은 설계 매뉴얼에 적합하게 설치할 것. 나. 감지부는 성능 인증 받는 유효 높이 및 위치에 설치할 것. 다.
차단장치, 전기 또는 가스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하도록 설치할 것. 라. 후드에 방출되는 분사헤드는 후드의 가장 긴 변의 길이까지 방출될 수 있도록 약제 방출 방향 및 거리를 고려하여 설치할 것. 마. 덕트에 방출되는 분사헤드는 성능 인증 받은 길이 이내로 설치할 것. 3. 캐비넷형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가. 분사헤드의 설치 높이는 방호구역의 바닥으로부터 최소 0.2m 이상, 최대 3.7m 이하로 하여야 한다. 다만 별도의 높이로 형식 승인받은 경우에는 그 범위 내에서 설치할 수 있다. 다. 화재감지기는 방호구역 내의 천장 또는 옥내에 면하는 부분에 설치하되 자동화재 탐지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안전기준 제7조에 적합하도록 설치할 것. 다. 방호구역 내의 화재 감지기의 감지에 따라 작동되도록 할 것. 라. 화재 감지기의 회로는 교차회로 방식으로 할 것. 다만 화재 감지기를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안전기준 제7조 1항 단서의 각 호의 감지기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마. 교차회로 내의 각 화재 감지기 회로별로 설치된 화재 감지기 한 개가 담당하는 바닥 면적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 안전 기준 제7조 제3항, 제5호, 제8호 및 제10호에 따른 바닥 면적으로 할 것. 바. 개구부 및 통기구, 환기장치를 포함한다. 를 설치한 것에 있어서는 약제가 방사되기 전에 해당 개구부 및 통기구를 자동으로 폐쇄할 수 있도록 할 것. 다만 가스압에 의하여 폐쇄되는 것은 소화약제 방출과 동시에 폐쇄할 수 있다. 4. 작동에 지장이 없도록 견고하게 고정시킬 것. 아. 구획된 장소에 방호 체적 이상을 방호할 수 있는 소화 성능이 있을 것. 4. 가스, 분말, 고체 에어로졸 자동 소화 장치의 설치 기준. 가. 소화약제 방출구는 형식 승인받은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할 것. 나. 자동 소화장치는 방호구역 내에 형식 승인된 한 개의 제품을 설치할 것. 이 경우 연동 방식으로서 하나의 형식을 받는 경우에는 한 개의 제품으로 본다.
다. 감지부는 형식 승인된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하여야 하며 설치 장소의 평상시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표시 온도로 설치할 것. 다만 열 감지선의 감지부는 형식 승인받은 최고 주위 온도 범위 내에서 설치해야 한다. 표, 설치 장소의 최고 주위 온도, 표시 온도 39도씨 미만, 79도씨 미만, 39도씨 이상 64도씨 미만, 79도씨 이상 121도씨 미만, 64도씨 이상 106도씨 미만, 121도씨 이상 162도씨 미만, 106도씨 이상 162도씨 이상. 라. 다목에도 불구하고 화재 감지기를 감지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제3호 나목부터 마목까지의 설치 방법에 따를 것. <clears throat> 3. 이산화탄소 또는 할로겐 화합물을 방사하는 소화기구, 자동확산 소화기를 제외한다. 는 지하층이나 무창층 또는 밀폐된 거실로서 그 바닥 면적이 20제곱미터 미만의 장소에는 설치할 수 없다. 다만 배기를 위한 유효한 개구부가 있는 장소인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5조 소화기의 감소. 1. 소형 소화기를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옥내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등 소화설비, 옥외 소화전 설비 등 또는 대형 소화기를 설치한 경우에는 해당 설비의 유효 범위의 부분에 대하여는 제4조 제1항 제2호 및 제3호에 따른 소화기의 3분의 2, 대형 소화기를 둔 경우에는 2분의 1을 감소할 수 있다. 다만 층수가 11층 이상인 부분, 근린생활시설, 위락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운동시설, 판매시설, 운수시설, 숙박시설, 노유자시설, 의료시설, 아파트, 업무시설, 무인변전소 제외, 방송통신시설, 교육연구시설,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 관광휴게시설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2. 대형 소화기를 설치해야 할 특정 소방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옥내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등 소화설비 또는 옥외 소화전 설비를 설치한 경우에는 해당 설비의 유효 범위 안의 부분에 대하여는 대형 소화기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